쿠팡 파트너스가 괜찮은 시스템인 것 같아서 이제 그 다음날 클릭수가 삼십육 건이 나왔어요. 클릭이 첫날부터 서른여섯 건이 나왔다는 건 상당히 긍정적인 반응입니다. 하루에 한 1시간 정도 투자해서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고 있고, 그리고 이 상태로 계속 가다 보면은 하루에 십만 원 이상은 수익이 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본의 맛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제가 쿠팡 파트너스를 시작한 지가 거의 어, 삼 개월 정도가 되었습니다. 처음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한 달 뒤 그리고 이제 세 달 뒤에 영상을 공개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어, 지금 정확히는 이제 두 달하고 이십삼 일, 삼 개월이 안 된 시점입니다. 개인적인 스케줄상으로 어, 조금 일찍 공개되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쿠팡 파트너스를 어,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그리고 이제 삼 개월이 지난 시점까지 이렇게 조금씩 공개한 이유가 뭐냐면, 과정 없이 그 결과만 공개했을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공감하지 못하고 어, 나는 안 될 거야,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하고 쉽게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로부터 시작해서 어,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도 할 수 있다는 동기부여를 얻는 경우가 많을 수 있다고 판단해서 이렇게 단계적으로 영상을 올리는 거고요. 어, 일단 어, 제 쿠팡 파트너스 페이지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게 되면 일단 제가 시작한 날짜가 언제냐면 이월 십일에 시작을 했어요. 이월 십일에 보시게 되면 클릭수 영이고 어, 수익이 영이잖아요. 왜냐면 이 당일날 시작했으니까 당연히 클릭수도 없고 수익도 없겠죠. 그리고 나서 제가 이, 이 십이월 십일 날 저녁에, 저녁에, 어, 포스팅을 다섯 개 했습니다. 다섯 개 하니까 클릭수가 그 다음날 서른여섯 건이 나왔어요. 서른여섯 건이 나오고 그 대신 수익은 안 났죠. 그 다음날 또 보면은 클릭수가 오십삼 건이 됐습니다. 자, 이때 저는 느꼈습니다. 이거 가능성 있겠구나. 이거는 충분히 가능성 있겠구나. 왜냐면 어, 비록 수익은 나오지 않았어도 클릭이 있다는 것 자체가 어, 구매를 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수익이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꾸준히 합니다. 이거를 꾸준히 포스팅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어떻게 되면 그 다음날 삼, 사일 만에 뭐 수익이 발생합니다. 드디어 삼천구백 원, 거의 사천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그 다음날 보면은 만 천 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수익이 지금 최근까지 어제 같은 경우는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보면은 어제 같은 경우는 십칠만 사천 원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거 그래프만 봐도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이게 정말 이 그래프는 굉장히 이상적인 게 뭐냐면, 이상적인 게 뭐냐면 우상향을 향해서 꾸준히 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그리고 이 두가, 이 두 개의 그래프가 좁으면 좁을수록 구매 전환율이 높다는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그래프가 상당히 좁은 편입니다. 다른 분들 보시게 되면 어, 이 그래프 간격이 굉장히 넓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좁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오히려 이 수익이 클릭수를 뚫고 올라가는 경우도 빈번히 발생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구매 전환율이 상당히 높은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고 봅니다. 제가 경험한 바로는 방법이 존재해요, 무조건. 그리고 제가 하는 방법이 굉장히 최적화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블로그를 제로부터 시작해서 삼 개월까지 이렇게 수익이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정말 꾸준히, 꾸준히 하기도 했고, 또 저 나름대로의 그 블로그를 어떻게 글을 작성하고 어떻게 제목 설정하고 그리고 어떤 키워드를 넣어야지 이렇게 유입량이 발생하고 또 그 유입량을 통해서 구매 전환율까지 이어지게 되는 이런 단계적인, 이런 단계적이고 전략적인 과정을 밟아야지 이런 수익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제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지금 이 쿠팡 파트너스를 어 뭐 이렇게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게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프로그램을 뭐 공유하는 뭐 어떤 카페에 저도 들어가 봤는데 그 수익 인증을 하시는 분들 보면은 뭐 이천 원, 뭐 몇백 원, 뭐 많아야 뭐 한 이삼만 원? 뭐 그 정도 된 수익을 올려요. 그리고 나서 댓글을 보면은 굉장히 부럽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안타까워요. 왜 이거를, 이 좋은 수익 구조가 있는데 하루에 십만 원 이상을 낼 수 있는 수익 구조를 이렇게 제공해 줬는데 왜 이거를 전략적으로 하지 않고 왜 쉽게 프로그램을 써서 하려고 할까? 굉장히 안타깝더라고요. 그리고 오히려 프로그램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한테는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블로, 네이버는 바보가 아니에요. 그리고 네이버와 쿠팡은 경쟁 관계입니다. 응. 이걸 아셔야 돼요. 이거는 굉장히 재밌는데 네이버에서는 네이버 자체에서 판매되는 걸 굉장히 선호하겠죠. 왜냐면 그들이 수수료를, 수수료를 가져가니까. 근데 네이버 블로그로 블로그를 작성했는데 거기 안에 쿠팡 링크가 있고 사람들은 쿠팡 링크를 통해서 구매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네이버가 당연히 싫어하겠죠. 현재까지는 네이버에 대해서 그렇게 쿠팡 그거에 대한 프로그램에 대한 제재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점차 지금 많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프로그램 쓰시는 분들이. 그러면 네이버에서도 그 자체적으로 이제 그 컴퓨터가, 슈퍼컴퓨터가 있습니다. 네이버 자체적으로 이제 블로그를 자체 구별할 수 있는, 어, 이거를 상위에 올려야겠다, 이거를 떨어뜨려야겠다라는 그런 그 컴퓨터가 있어요. 근데 그 컴퓨터에서 조금만 이제 변형만 시키면은 이제 쿠팡 프로그램을 쓰신 분들의 그 포스팅은 다 내려갈 겁니다. 그리고 현재도 저 같은 경우는 글을 작성하면은 프로그램 쓰시는 분들보다는 무조건 상위에 떠요. 왜냐면 저는 최적화된 글을 쓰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실까봐 제가 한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삼다수라고 쳐볼게요. 삼다수, 삼다수 오백 리터, 오백 밀리리터. 자, 삼다수 오백 밀리리터. 요즘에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인터넷 매출이 많이 올랐다고 하죠. 특히 식료품이 굉장히 많이, 많이 올랐습니다. 저도 최근에 매출이 많이 올랐고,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이제 이런 생수도 굉장히 많이 팔려요. 근데 보시게 되면 여기 들어가서 보면은 블로그를 한번 볼게요. 자, 블로그 보면은 첫 페이지부터 지금 뭐가 뜨죠? 쿠팡 파트너스 프로그램 쓰신 분의 포스팅이 뜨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가격 확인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쿠팡 링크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 보면은 여기도 쿠팡, 여기도 쿠, 여기도 쿠팡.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건 쿠팡이 아니네요. 하지만 여기도 쿠팡이죠. 쿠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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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쿠팡. 굉장히 많죠, 지금 프로그램 쓰시는 분들이. 자, 여러분 굉장히 이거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내가 프로그램을 써서 포스팅하는 것과 아니면 글 하나하나를 정성스럽게 작업해서 올리는 것과 결국에는 나중에 갔을 때 어떤 블로그가 수익이 더 많이 낼까요? 이거는 당연히 후자입니다. 내 글을 정성스럽게 썼을 때 그 블로그는 나에게 꾸준히 돈을 벌어다 줍니다. 요즘에 뭐 돈이 돈을 번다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런 블로그 글들이 돈을 벌어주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러면 내가 블로그를 하나하나 정성껏 썼을 때 그것들이 열 개, 백 개, 천 개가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처럼 이렇게 돈을 벌어다 줍니다. 이런 글들이 쌓여서. 그래서 제 쿠팡 파트너스 그래프가 이렇게 점진적으로 성장을 한다는 겁니다.
어, 쿠팡 그 파트너스 프로그램 쓰신 분들은 절대 이런 그래프가 나올 수 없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쿠팡 파트너스 프로그램을 쓰신 분들은 어, 다른 그 유튜버 분의 영상을 한번 봐보세요. 이런 그래프 간격이 굉장히 넓거나, 넓거나 굉장히 변동성이 심합니다. 하지만 글 하나하나를 정성스럽게 썼을 때는 이렇게 계단식으로 우상향을 향해서 쭉 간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왜 그때 장담을 한 게 뭐냐면, 제가 월 삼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장담한 게 뭐냐면, 눈에 보이거든요, 이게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게. 그래서 장담을 한 거고, 그리고 최근 수익도 보면은 지금 십칠만 원이 들어왔어요. 이 십칠만 원이고 그 전날은 십일만 원, 떨어져도 팔만 삼천 원이에요. 이런 식으로 수익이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 주업은 인터넷 쇼핑몰이지만 이런 부업으로도 좀 수익이 이백만 원 이상이 나오고 있어요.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현재 블로그가 지금 운영하는 건 한 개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한 시간도 투자 안 하고 있습니다. 물론 초반에는 이거를 다지기 위해서 어, 한 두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초반에는. 근데 한, 이, 한 두 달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는 한 시간 정도 투자해서 이렇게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익 모델이 궁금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하고 싶다, 내가 정말 야매가 아닌 올바른 방향으로 제대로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 유튜브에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요번에 이제 강의를 오픈했습니다. 정말 고민 많이 했어요. 이 강의는 진짜 하실 분들한테만, 제 채널 명대로 실행력이 있으신 분들한테만 좀 추천해드립니다. 어, 막상 이 강의를 듣고 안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대로 꾸준히 하게 되면은 수익은 보장합니다. 왜냐면 제가 그렇게 했기 때문이에요. 제가 요번에 강의를, 강의를 오픈했고, 어, 제 원래 부업, 그 주업이 쇼핑몰인데, 쇼핑몰을 처음엔 하려고 했었는데, 쇼핑몰은 유튜브에 하, 유튜브에 나와 있는 방법만으로도 충분히 월 수익 천만 원 이상은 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쇼핑몰에 대한 강의는 올리지 않았고요. 그리고 쇼핑몰은 굳이 뭐 이제 유튜브에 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쿠팡 파트너스에 대한 컨텐츠는 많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강의를 오픈했습니다. 일단 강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군더더기 없이 핵심적인 내용으로만 어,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강의에 대한 궁금하신 점은, 강의 같은 경우는 어, 제 교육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댓글로 어, 남겨 놓을 테니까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자본의 맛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